안녕하세요. 저는 김동한이고요. 나이는 19살입니다. 심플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한 군데에만 포인트를 주었고요. 이게 원래 그냥 청바지였는데요. Destroyed 진으로 직접 리폼했습니다.
조비라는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진이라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더운 것 같아서 화이트 계통으로 맞추되 밋밋해 보일 수가 있어서 액세서리를 이제 시계나 뭐 양말, 레드나 블루 컬러가 들어간 걸로 하고 귀에 피어싱 같은 걸로 좀 더 포인트를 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김영준이라고 합니다. 오버핏을 평소에 좋아하고 주로 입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스타일링을 했고, 카키색 페도라로 포인트를 줘서 스타일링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나이는 21살이고 길음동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딱히 뭐 없고 그냥 전 깔맞춤을 좋아해서 오늘은 검정색이 땡겨서 검정색으로 쭉 갔습니다. 검정색과 저의 통통한 허벅지의 조화.
개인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디렉팅을 맡고 있는 하한슬이라고 합니다. 셔츠 같은 경우는 독특한 걸 좋아해서 패턴 셔츠를 포인트로 스타일링했어요. 바지 체인이랑 링 피어싱을 좀 크게 해서 좀 강렬한 느낌을 더하고 싶었고, 전체적으로 무드가 일본 갱 느낌? 옷을 입는다는 거는 자기의 개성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더 도전하고 더 강하게 입고 싶어요.